오늘 오랜만에 정말 이곳이 눈으로 덮인 이곳에 주의 복음을 가지고 또 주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도하며 구하라는 말씀을 힘입어 이곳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주여, 비록 사람을 만나지 못하더라도 아버지 주님께서 지으신 이 우주 만물의 한 귀퉁이를 주님 뜻을 따라 밟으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여, 이 차가운 계절이 지나고 봄이 오듯이 영적으로도 아버지 하나님 전다할 수 없는 정말 메말라 버린 것 같은 이 시기를 지나 성령의 폭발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아버지 주여, 주 예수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전하는 자마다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아버지 주여, 로컬데라 레스키라와 베레베레베레베레 케레라와 카레라데스. 아버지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여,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그래도 주여 이곳에 이 추운 날 나와서 자기 육신을 위해서 운동하는 분 계신데 아버지 영원한 천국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지, 아버지 늘 영원한 천국 영생을 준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로코네레스게로와 바르바르바르 로코레레스르 로코로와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 이 땅에 봄이 오면 많은 영혼들 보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정미조 어머니, 윤상현 씨, 김옥순 어머니, 또 우리 양지호, 또 우리 안채희, 민정이, 민준이, 많은 어린이들 만났지만 지난주에 만났던 윤여울이, 김민정이 또 지켜주시고 그들의 신앙 1세대로 정말 승리하게 해주시고 다음 세대를 이어갈 정말 믿음의 대를 이어갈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께서 이 모든 것 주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주여, 젤로카이디 리바레스케레와 레르베스케레 브라블레레스케레와 젤레데네베레키스케레 라카레레레레레레나라크르와 아바슈레케라바슈레 크라바스라 크레레스케레와 오레케데 올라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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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네레와 오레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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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케레와 오레카레 오레케레 오레케레 오레카레 오레카레 레레스 오레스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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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카레와. 아버지 주여, 주님 함께 해주실 것을 내리바라고 원하며 오늘도 이 땅 밟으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우리 아이들에게 전도할 수 있게 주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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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여, 주, 아버지. 얘들아 안녕. 이 눈 오는데 니네 여기서 밥 간식 먹네. 아, 안녕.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니네 예수님 알아?
네, 알아요.
그래? 교회 다니니?
아니요.
안 다니는데도 알아?
응.
천국이 있거든.
응.
사람이 어디서 왔을까?
음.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그랬어. 천국에서 왔어. 하나님이 만드셨어.
네.
그래가지고 사람은 이 땅에서 왜 살까?
하나님이 만들어주셔서.
그러니까 만들어 주셨으니까, 부모님이 낳아주셨으니까 천국 다시 가려고 사는 거야.
네. 네.
죽으면 어디로 갈까?
천국.
천국으로 가려면 길이 있어야 돼. 그 길이 어딨나 하면 여기 있어. 한번 읽어볼래? 여기 천국으로 가는 길이야. 앉아도 되겠니?
네.
여기 봐라. 여기 이름 넣어서 한번 읽어봐. 여기에 천국으로 가는 길은 예수님 믿는 길이거든. 그래, 마스크하고. 그렇지. 한번 이름 넣었어. 난 주 예수님, 이게 천국 가는 길이야.
주 예수님, 박지훈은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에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죄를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나의 마음에 예수님께 들어와 주세요. 나의 마음에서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아멘.
나도 예수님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를 받아주세요. 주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렇지.
요거는 하나님 말씀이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이름이 뭐냐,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네가 이제 예수님 믿습니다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축하해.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자.
네.
예수 믿으면 너는 이제 예수님을 영접해서 네 마음에 예수님이 계셔. 그럼 너를 착하게 인도하실 거야.
네.
항상 힘들 때 기도하면 들어주실 거야.
네.
알았지? 예수님 믿고 살자. 너는 박지윤, 너는 박지우, 너는
박지우예요. 네. 김서윤이요.
김서윤. 김서윤도 한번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 들어볼래? 해봐.
주 예수님, 김서윤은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죄 십자가의 피로 용서해 주세요. 나의 마음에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이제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는 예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를 받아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잘 읽는다. 너네 몇 살이야?
저희 3학년이요.
이제 3학년, 이제 4학년 되는 거야.
4학년 돼요.
아이고, 너도 영원히 예수님 믿고 천국에서 만나자.
네.
힘들고 어려울 때 이렇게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실 거야.
네.
너는 박지우, 너는 김서윤.
김서윤이요.
내가 한번 기도할게.
네.
하나님 아버지, 박지우, 김서윤을 여기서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상.
하나님, 저희 오빠 교회 다녀요.
내 기도할게. 그래서 오빠 교회 다니니까 너도 교회 다니자.
네.
박지우, 김서윤을 꼭 천국 백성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지켜주시고, 이 어려운 코로나 시절에도 우리 지우와 서윤이는 절대로 병 걸리지 않고 또 나쁜 사람들에게나 나쁜 죄악에 빠지지 않고 시험에 빠지지 않고 천국 백성 되도록 끝까지 예수의 사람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을 어려울 때 힘들 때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지우와 서윤이를 하나님 백성 삼으셨으니 영원토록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고백한 이 고백이 하나님 손바닥에 새겨졌습니다. 꼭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는 거야.
아멘.
가끔 저 무서운 꿈 꾸지 않으려고 아멘 하고
그렇지, 그렇지. 무서운 꿈 꾸는 거 이거 기도하고 꿈속에서도 무서운 꿈 그것도 귀신이거든. 그럼 무서운 꿈 꾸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혹시나 꿈에서 무서운 것이 너를 따라올 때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러면 물러간다. 그게 힘이야. 예수 이름이 능력이 있어. 나도 처음 예수 믿기 전에 그렇게 무서운 꿈을 많이 꿨다. 그랬는데 예수 믿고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리고 꿈속에서도 딱 물리치면 그 다음부터 꿈 안 꿔. 그 다음부터 무서운 게 무섭지가 않아.
그럼 귀신도 예수님이 물리쳐 주실 수 있어요?
그렇지. 예수 이름이 물리치는 거야. 예수님이 능력으로 나타나서 귀신 나타나거나 이럴 때 예수님 이름으로 너 귀신은 물러가라 그러면 물러가. 알았지?
네.
그 너를 지켜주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알았지?
네.
이 땅에는 귀신이 있어. 성경책에도 귀신이 있어. 원래 귀신은 천사였는데 죄를 짓고 타락해가지고 귀신이 됐어. 응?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막 사람의 영혼을 괴롭혀. 나쁜 생각을 주고 죽고 싶은 생각도 주고 막 이래. 근데 너네 그런 생각 올 때는 꼭 하나님 저 죽고 싶지 않아요. 천국에 가고 싶어요. 귀신은 나쁜 생각 주는 귀신은 물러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좋아져. 절대로 살다가 죽으면 안 된다. 자살하면 안 된다.
네.
죽고 싶을 때는 하나님을 찾아라.
네.
예수님을 찾아. 그러면 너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시거든.
네.
예수님은 너희를 여기 읽은 대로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거든. 그래서 너희들을 구원해 주실 거야.
네.
알았지? 내가 기도할게.
네.
지우랑 서윤이 꼭 천국 백성 되기 바래요.
네.
축복합니다. 21년에 좋은 한 해가 되고 좋은 담임 선생님 만나고 또 둘이 단짝 친구 또 같이 한북중 다니니?
네.
북초 다니니?
네.
한북초에서 정말 예쁜 추억 많이 쌓아.
네.
축복해. 응, 좋은 하루 돼. 아이 고마워. 응. 하나님 이렇게 지우와 서윤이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들의 영혼을 불쌍히 해주시고 나를 불쌍히 공수로 가지 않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들 지우와 서윤이를 주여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